안녕하십니까. SK하이닉스 주주님들 만식이 인사 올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이제 반도체 업계의 거인 SK하이닉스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 특히 이제 오늘 나온 십이 단 적층 에이치비엠 쓰리 이 이 기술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서 이 SK하이닉스의 장점과 그로 인해서 이제 뭐 주목받는 수혜주 관련해서도 소개를 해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일단은 뭐 오늘 SK하이닉스 주주님들 웃음꽃, 웃음꽃, 웃음꽃 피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오늘 주가 자체가 좀 이렇게 많이 강한 상승이 나왔었는데, 이번에 세계 최초로 또 이제 사고를 쳤잖아요. 세계 최고의 기업 엔비디아와 납품을 진행할 걸로 크게 보여지는 만큼 저는 이제 이제 시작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이제 반도체 업계 거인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이 SK하이닉스는 이제 세계 최고, 최고 수준의 반도체 기술력을 보유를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특히 메모리 반도체 분야에서는 분야, 특히 메모리 반도체 분야에서의 경쟁력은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그러니까 거기다가 또 이제 하이닉스는 이제 뭐 이제 디램 자체에서도 큰 점유율을 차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안정적인 매출을 유지를 할 수가 있었어요. 거기다가 최근 기업의 이에스지라고 하죠. 이에스지, 환경, 그리고 사회, 사회, 그리고 지배구조, 이 부분 경영 자체가 중요해지면서 이 SK하이닉스는 이제 친환경 기술 개발에 힘쓰고 있기 때문에 환경도 이제 생각함과 동시에 세계 최고 수준의 반도체, 반도체 기술도 보유를 하고 있는데, 앞으로도 혁신적인 제품을 출시할 가능성이 높을 수밖에 없고, 당연히 이런 부분들은 좋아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앞으로의 미래가 더 기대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오늘 뉴스에서 나온 이 십이 단 적층 에이치비엠 쓰리 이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기술은 메모리 용량과 속도를 획기적으로 이제 향상, 향상시키는 혁신적인 제품이에요. 특히 이제 인공지능, 뭐 머신러닝 등의 이제 고성능 컴퓨팅 환경에서 굉장히 이제 필수적으로 나왔던 거고, 이 속도는 이전 세대, 세대보다 배 이상의 속도를 자랑을 하는데, 이 부분은 이제 데이터 처리 속도를 크게 사-, 향상시켜서 다양한 산업에서도 사용이 될 수가 있습니다. 거기다가 에너지 효율 또한 굉장히 좋, 좋고요. 전력 소비를 줄이면서도 성능 자체를 이제 극대화할 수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모든 것들이 운영 비용에도 절감 자체가 되기 때문에 큰 도움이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러한 혁신적인 기술을 이 SK하이닉스의 경쟁력 자체를 더욱 강화할 걸로 보여지고 주가에도 당연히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SK하이닉스는 지금보다 앞으로의 방향성 자체가 더 기대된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 사실 이 기업이 대박 나고 하는 게 뭐 뭐가 중요해요. 솔직히 결국 다들 이렇게 집중해서 보시는 게 다들 돈을 벌려고 하시는 거잖아요. 이 돈을 벌려고 하시는 건데 하이닉스는 하이닉스대로 그대로 좀 가져가시고 그 외에 다른 종목들도 매수를 하시면서 운영을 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정말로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는데 이런 상황에서 이 SK 하이닉스가 성장을 하게 되면은 그에 따라서 당연히 주목받는 수혜주들도 있습니다. 분명히 있을 수밖에 없고, 이 기업 같은 경우는 일단은 SK 하이닉스 제품을 사용하면서 관련 기술을 개발을 하는 기업이기 때문에 당연히 SK 하이닉스와 함께 성장할 가능성이 매우 높을 수밖에 없고요. 또 이제 반도체 소재랑 뭐 장비를 제조하는 회사로서 이 SK 하이닉스의 수요 증가에 따라서 수익 자체도 당연히 배 이상으로 증가할 걸로 보여지고 있고, 특히 이번 기술의 출시에 따라서 수요가 예상이 되는 만큼 이를 통해서 큰 수익 자체도 기대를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이 SK 하이닉스 최대 수혜주 제가 정말로 백 퍼센트 무료로 공짜예요. 공짜로 안내 도와드릴 거고, 참여 방법은 정말 간단해요. 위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삼팔육삼 삼구사오 번 위 번호로 문자로 숫자 칠 요거 하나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제 행운의 숫자 칠 번처럼 여러분들의 계좌에 행운이 들어올 이 SK 하이닉스 수혜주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종목만 알려드리는 게 아니고요. 뭐 매수가라든가 비중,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 이렇게 안내를 도와드릴 건데, 일 차 목표가 자체 도달했을 때 분할 매도 오십 퍼센트 비중을 매도하실 거고, 이 차 목표가 도착했을 때 남은 비중 오십 퍼센트 매도 사인 다 나갈 거예요. 결국은 이제 실시간적으로 사인 다 드리고 있으니까 정보방 입장하셔가지고 이 SK 하이닉스 관련된 정보만 보셔도 되시고요. 이 SK 하이닉스 최대 수혜주 종목도 받아가시면 되는 겁니다.
오늘도 무거운 SK하이닉스 자체가 상승이 좀 나왔는데 이것보다 당연히 더 강력한 상승 자체가 나올 걸로 보여지고 있으니까 SK하이닉스 최대 수혜주인 이 종목 정말로 적어도 한 주라도 매매를 해보시면서 어떤 흐름으로 나올지 지켜보시라고 자신있게 말씀을 드리고요. 일단은 뭐 저는 뭐 말보단 행동으로 하는 저로서 직접 어떤 종목인지 보시고 상승이 얼마나 하는지 먼저 지켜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모든 분들 뭐 계좌 손실이나 수익에 있어서 정말로 단 일 퍼센트라도 도-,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이 정보방에 입장을 하시면은 뭐 SK하이닉스 관련해서 뭐 정보라든가 최대 수혜주 종목 말고도 수익을 좀 이제 보실 수 있게 많은 도움 드리려고 저도 노력 많이 하고 있는데, 이번에 이제 백만 원 복리 수익 프로젝트 자체도 이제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백 퍼센트 공짜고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이 되는 거고, 일 차 단기 수익 해서 보시면 십 회 진행으로 해서 지-, 진행이 되는데, 일단은 일 회랑 이 회는 이렇게 수익 자체를 보고 나왔습니다. 이제 문자 주신 분들은 이제 삼 회차부터 진행을 하는 거고요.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초기 투자금 백만 원으로 스타트를 하는 거고, 예상 수익률 삼십칠 퍼센트 정도 예상을 했을 때 백만 원으로 수익 본 금액 자체를 두 번째 종목에다가 그대로 가고요. 두 번째 종목 수익 본 거를 다시 세 번째, 이런 식으로 해서 최종 목표 금액은 이렇게 나오는 건데, 이제 문자를 주신 분들 같은 경우들은 수익 자체 금액이 아마 한 천삼백에서 한 천오백 부근 정도 사이 예상이 되고 있어요. 기간 자체는 십일월 중순쯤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참여 희망하시는 분들은 문자로 여기 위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삼팔육삼 삼구사오 번 위 번호로 숫자 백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이 복리 수익 프로젝트 자체도 참여가 가능하시니까 들어오셔서 매수 안 하셔도 됩니다. 정말로 한 주라도 매수를 해보시고 어떤 식으로 흐름 자체를 이어가는지를 직접 눈으로 보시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정보방 자체에 들어오셔서 공부도 하시면서 그리고 정보도 받아가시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수익 자체도 좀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렇게 선매집 자체도 진행을 하고 있어요. 이것도 다 백 퍼센트 무료고요. 무료로 진행을 하는 거고, 선매집 특성상 이 선착순으로 모집을 하고요. 파동성 파악 후에 마감을 할 예정인데 단기적 관점으로는 육십육 퍼센트, 중장기 관점으로는 이백사십삼 퍼센트, 장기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에는 칠백 퍼센트 이상까지 보고 있는 상황이니까 이 부분 자체들도 참여 희망하신다라고 하시면은 개인번호 공일공 삼팔육삼 삼구사오 번호로 문자로 매집 아니면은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만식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정보방 입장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소요기간은 파동성 파악 후에 실시간적으로 나오니까 그런 부분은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저는 항상 여러분들이 안전하고 성공적인 투자를 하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영상을 업로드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위해서 정말로 언제든 함께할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뭐 궁금한 점이나 아니면은 투자에 대해서 고민이 있다라고 하시면은 언제든지 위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투자 관련해서 저로 인해서 정말로 성장하시는 부분들이 제가 일 퍼센트라도 도움이 된다라고 하시면은 제 영상 자주 시청해 주시고 구독 그리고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